누구 일행이 안 와요?
네.
일행? 아무도 일행이 없어요?
저 혼자. 네. 네, 혼자예요.
혼자? 이상하다.
<laughs>
겁나는데.
여러분, 역시 라면은 진리예요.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만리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지하철 3호선 백석역에 이렇게 왔는데요. 왜 지하철역에서 이렇게 오프닝을 하느냐, 이 백석역에 숨겨진 맛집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백석역 5번 출구랑 6번 출구 사이에 식당가가 하나 있다고 하는데 그 식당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혹시 백석역 주민분들한테 숨겨진 맛집이라고 하는데 또 특별한 점이 있어요, 여러분. 가성비가 진짜 최고인 집인데 삼계탕이 5,000원이고 갈비 육개장이 3,500원이고 제육덮밥 3,800원, 삼겹살 포함한 백반 4,300원, 왕돈가스가 4,800원이에요. 점심시간이 살짝 지났는데 지금 바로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여기 이렇게 있어. 짠! 여러분, 백석역 5번 출구와 6번 출구 사이에 이렇게 식당이 있는데요. 이곳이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가격이 진짜 저렴해요. 10,000원 넘는 메뉴가 하나도 없어요. <laughs> 진짜 가격 저렴한데 일단 주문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주문해도 될까요? <laughs> 네, 저 제육볶음밥 하나랑 삼겹살 백반 하나랑 삼계탕 한 마리랑 라면이랑 돈까스 이렇게 해주세요.
네. 와, 잠깐만. 누가 잡수?
<laughs> 네?
누가 잡수? 촬영하려고.
저 다 먹어요.
그래요?
네.
싸가지고 가도 돼?
아니요, 안 싸가요.
포장해줘. 어떻게 먹으려고 다?
네. <laughs> 사장님, 냉면도 하나 추가해주세요.
이상하다. 냉면까지.
<laughs> 네.
돈까스 하나 5,500원, 냉면 3,900원.
네. 3만 원도 안 나왔어요?
3만 원도 안 나왔어요.
아니, 저 기본 가면 5만 원 나와요.
그래요?
<laughs> 와, 6개 주문했는데 5만 원도 안 나왔어.
그럴 거야. 나 놀래길래 너무 많이 나와서 놀랬나.
너무, 너무 적게 나와서 놀랐어요. <laughs>
누구 일행이 안 와요?
네.
일행? 아무도 일행이 없어요?
저 혼자. 네. 네, 혼자예요.
혼자? 이상하다.
<laughs>
겁나는데.
짠! 여러분, 제가 주문한 삼겹살 백반, 삼계탕, 라면, 제육볶음밥 3,800원인데 뚝배기에다가 나오고 제육볶음 양도 많아요. 그리고 밥 포함! 아직 왕돈가스랑 비빔냉면이 남았는데 음식들이 차가워지면 안 되니까 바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먹기 전에 먹을 준비! 짠! 짠! 라면 불으니까 라면 먼저 먹을게요. 아, 안에 파도 들어가 있고 돈까스. 여러분, 역시 라면은 진리예요. kimchi. 여기 있는 밥을, 돈가스에 있는 밥도 엄청 커. 크기가 반이에요, 반. 아, 행복하다. 진짜 배고팠는데. 와. 와, 여러분, 삼계탕 엄청 부드러워서 살이 입에서 녹아요. 그 정도로 부드러워.
면 폭살도 부드러워요. 당대장. 삼계탕 국물. 여러분, 삼계탕이 7,500원인데 요즘 삼계탕 막 15,000원, 16,000원 이러잖아요. 견주어도 진짜 손색이 없어요. 추억의 케요네즈 야채. 여러분, 비빔냉면도 이렇게 나왔어요. 안에 단무지도 들어가 있거든요. 삼계탕 안에 밥도 들어가 있어요. 와. 사장님, 가격도 이번에 올리신 거라면서요.
올린 가격이에요, 이번에.
그니까.
예. 10년 동안 안 올렸어. 처음 올렸어요, 10년 만에.
정말요? 올린 가격이 7,500원이요? 이거 3,900원이고?
그렇지. 그러지.
대박이다.
아, 알았어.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돈까스. 돈가스에다가 올려서. 최고다. 저 복날에 한 번 더 먹으러 오려고요. 비빔면 불기 전에 겨자랑. 여러분, 이 냉면은 3,900원이에요.
아, 고소하니. 비빔냉면에 참기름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면에 참기름으로 코팅이 잘 되어 있어요. 다음은 삼겹살 백반이래요. 흰 삼겹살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양념에 저민 삼겹살. 궁금한데? 대파랑 소금으로 간한 삼겹살. 진짜 삼겹살이야. 와, 삼겹살 맛있다. 5,900원이에요. 고기 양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와. 삼겹살 백반이 진짜 진짜 마음에 들어요. 여기 뚝배기에 삼겹살 구워져서 나오는데 밥이랑 고추랑 마늘이랑 이렇게 해서 나오나 봐요. 제육볶음밥. 저는 볶음밥이라서 진짜 같이 볶아져 나오는 줄 알았는데 뚝배기에 정식처럼 나와요. 와, 밥 가득 차 있는 거 봐. 일단 따로 한번 먹고.
비벼. 마지막 한 그릇인데 주문하고 싶은데 사장님이 안 계셔요. 와. 진짜 배고팠는데 밥 들어가니까 너무너무 행복해요. 진짜로. 여러분, 저는 삼겹살 백반이 맛있어서 삼겹살 백반 마지막으로 하나 더 먹고 갈게요. 사장님이 안 계셔서 주문을 못해요. 짠! 얼음물. 짠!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백석역 5번 출구, 6번 출구 올라가는 그 사이에 티끌모아 태산이라는 분식? 한식? 골고루 판매하시는 이 음식점에서 이렇게 먹어보았는데요. 제가 오늘 주문한 게 6가지인데 가격이 28,900원. 3만 원이 안 넘었습니다. 6개를 주문했는데. 일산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여기서 간단하게 식사하시길 추천드릴게요. 2022년부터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제가 하루하루 바쁘게 살아가는 것 같은데요. 우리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도 밥 한 끼 든든하게 드시면서 편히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맛있게 먹고 열심히 먹는 만리가 되도록 노력할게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 뿅.